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버 한 번만 봐주세요. 모바일 배틀그라운드에 오신 것을 너무나도 환영합니다. 예. 좋아요, 구독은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예, 보신 분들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불쌍한 직장인 구원 좀 해줘라. 불쌍한 직장인 전설 좀 만들어줘라. 부탁합니다. 예, 오늘은 존버의 강의를 해봤는데요. 저번 시간 때 존버 너무 재미없게 플레이한 것 같아가지고 일단 시청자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오늘은 진짜 딱 one coin으로, one coin 진짜 다 필요 없어. 진짜 다 올릴게. 바로 딱 말할게. One coin으로 여포 대장정 가겠습니다. One coin 진짜 녹화분 이게 분량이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 이건 미션이야. 나에 대한 미션이지. 아무것도 걸린 건 없어요. 하지만 이건 나에 대한 미션. One coin으로 10K 이상 하기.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나한테 미션 주는 거야. 자, 여러분 낙하산 떨어질 때 만나요. 아, 망했어요. 약간 밀배 라인인데 사실 제가 밀배의 아들이거든요. 여포 가겠습니다. 밀배의 아들, 밀리터리 베이스의 아들 한 번만 봐주십니다. 밀배에서 싹 다 죽이겠습니다. 밀배의 아들답게 시속 230km로 떨어지고 있어요. 두렵지 않다는 거죠. 예. 몇 명이 오든 주변 안 살펴봅니다. 예. 왜냐, 난 두렵지 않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여러분께. One coin으로 어디까지 가나 심여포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여포가 뭔지 보여드릴게요. 진짜. 여러분, 모바일 여포 들어보셨나요? 예? 못 들어보셨죠? 예. 저 들어본 적이 없어요. 망했다. 아, 왜 이렇게 렉, 아, 렉 진짜 심하네. 아, 장난 똥 때리나, 진짜. 아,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이렇게 어떻게 잘 만들 수가 있디? 농담이고요. 야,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 이제 여포 할 테니까. 여포 할 테니까 조용히 좀 해주세요. 여포 할 테니까 떠들지 좀 말아주세요. 발자국 소리 안 들립니다. 예, 녹화 방송인데 어떻게 떠드냐고요? 예, 혼자 떠드세요. 예. 오케이, 나있다! 나있다! 나있다. 간다, 간다. 가자. 자, 여기서 나는 샷건 쓰기가 너무 힘들더라. 자, 홀로그램. 나는 진짜 인생 홀로 살기 때문에 홀로그램만 낍니다. 진짜. 홀로 사는 인생. 오케이, 홀로그램. 스칼 필요 없어요. 오케이. 아, 경찰조끼 이거 낚시? 아, 이거 낚시용인데? 잠깐만 일단 볼게요. 오케이. 10초 뭐 가능? 자자자.
오, 안 열려. 아, 미쳤네. 아, 총알이 안 나와. 프라이팬 나이트? 오케이, 수류탄. 전방 수류탄! 죄송합니다. 난 내 실력을 믿어. 자, 가보겠습니다. 자, 발자국 소리 들리시나요? 전 안 들려요. 줌 좋아. 야, 아까, 오, 저 있다! 아, 잘못 봤나? 총소리 분명 났는데? 내가 쐈구나. 총소리가 분명 났는데 내가 쏜 것 같아요. 예, 놀라지 마세요. 예, 저도 놀랬어요. 오케이, 카구팔 지렸다. 와. 와. 카구팔 나왔어요. 야, 4배율 어딨냐? 야, 카구팔이 있는데 4배율이 없다고? 말이 되니? 야, 파밍 좋았다. 이거 진짜 존버해야 되는데, 아, 아깝네. 오케이, 오케이. 홀로그램 나이트? 야, 카구팔 홀로그램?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예, 여포 가겠습니다. 자, 와, 둘, 셋. 들어갑니다. 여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공. 오케이. 10여포 보셨죠, 여러분? 이게 바로 여포입니다, 여포. 야, 들어갔는데 아무도 없었잖아. 내 잘못이야? 아니죠? 애들 만나기만 해봐. 간다. 야, 야, 나왔어요. 여러분 나왔어요. 조심하세요, 이제. 진짜 여포 가겠습니다. 오케이, 한 명. 오케이, 센세이션 있었다. 저 새끼 존나 잘하는 새끼였어요. 내 발소리 듣고 찾는 애들 몇 명 없거든? 근데 쟤 잘하는 애야. 내 발소리 듣고 나 찾았어요. 인정? 잘하는 놈을 잡았어요. 와, 저 레벨 17입니다. 아, 이거 돌멩이가 사람처럼 보여요. 여러분, 이 돌멩이 보셨죠? 이 돌멩이가 사람인 줄 알았어요. 네, 밀배의 아들 지금 밀배 여포 중입니다. 예, 지금 진짜 여포하고 있어요. 지금 아직까지 안 죽었습니다, 여러분. 밀배의 아들 카구팔 필요 없어가지고 버렸습니다. 총도 새롭게 맞췄고요. 밀배 여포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밀배 한 서너 명 정도 떨어졌거든요.
오케이. 밀배 한 30명 정도 떨어졌는데 밀배의 아들이 여포하는 방법에 대해서 단 1코인으로, 진짜 단 1코인으로 여포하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홀로그램이다. 내 인생은 홀로그램. 오케이. 홀로그램. 홀로그램이 좋지. 그게 맞지. 왜냐, 내 인생은 홀로그램이니까. 홀로그램. 자, 천천히 봅시다. 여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필요 없고. 자. 여러분, 조용히 좀 해주세요. 예. 발소리 들리니까. 조용히 해주셔야지 제가 여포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조용히 좀 해주세요. 예, 조용히 좀 해주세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자, 애들아 어딨냐? 일단 one kill. 오케이. 여포 하겠습니다. 일단 한 명 여포했어요. 예. 제 상당히 잘하는 애였어요. 저 위치를 정확히 알고 저를 쐈어요. 그것만으로도 쟤는 잘하는 애입니다. 예. 자, 중앙에서 날 쏘라고. 날 쏘고 가라. 날 쏘고 가라. 이렇게 말해볼게요. 날 쏘고 가라. 저는 먼저 적을, 아, 실망했다. 아, 씨, 일시정지, 죄송합니다. 예. 예, 제가 순간이동을 배웠습니다. 죽은 게 아니라 원코인으로 여포하는 거. 제 여포는 막 애들 잡으러 다니는 여포가 아니라 여심 저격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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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포를 하고 있습니다. 여심 저격 여포. 여심 폭격. 여심 폭격 여포를 보고 계십니다. 뭐야 이거. 갑자기 이상한 게 올라왔어요. 틱톡이라고 거기다 댓글을 달아주네요. 감사합니다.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틱톡도 하고 있거든요. 예, 여러분 틱톡 많이 사랑해주세요. 물론 광고는 안 들어오지만, 광고는 아니지만 틱톡 좀 많이 사랑해주세요.
벌써부터 다리 쥐나기 시작했다. 여기 밀리터리 베이스 레벨 2입니다. 예. 어쨌든 밀배의 아들. 밀배의 아들이 조졌다. 아, 저거 먹었어야 되는데. 아. 이걸 이용해서 계단 오르기. 아, 여기 총이 없어. 어떡해. 여기 총 주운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니야, 여기는? 여기는 뭔가 총을 주는 사람이 여기를 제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거 알림, 틱톡 알림 제거해야겠다, 저거. 방송할 때마다 나오네, 저게. 이래서 유명해지면 안 돼. 나 유명한 거 알고 좋아요, 구독 눌러줬어요. 아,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니? 아, 진짜 총 저거 더럽게 안 나오네. 살려주세요. 살려줘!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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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총! 아이씨! 제발! 죽었다, 너. 너 뒤졌다. 뒤졌다. 개새끼. 아니, 씨! 아, 진짜 스트레스 받네. 방송만 키면 이러냐. 아, 방송만 키면 제 실력이 안 나와요, 진짜로. 아, 마지막으로 진짜 입 다물고 진지하게 하겠습니다. 예. 재미 더 이상 없어요. 더 이상 재미없어. 입 다물고 진지하게 할게요. 진짜 열받아서 안 되겠어. 방송 시간이고 나발이고 지금 방송 시간 뽑았긴 뽑았거든요. 근데 한 40분 되든 50분 되든 상관없어. 나 진짜 열받았어. 저 진짜 열받았거든요. 진짜 제대로 할게요. 아, 진짜 어이가 없네. 한 판도 아니고 연속 3판? 그것도 한 명만 잡고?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한 판도 아니고 연속 3판 내가 그런다고? <laughs> 지나가던 개가 웃겠네. 진짜 보여드릴게요. 이게 진짜 제 실력. 방송 시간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여기 총 있었지? 진짜 제 실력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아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씨. Class named가 있는데. 일단 한 명 발견. 아씨, 배율 없어. 발견했어요, 일단 한 명. 저 새끼 죽일게요. 일단 쟤부터 제물로 바치고 제대로 할게요. 아, 나 솔직히 10시에 아는 사람 뭔가 있었는데? 쟤 뭐하는 사람일까요? 저분 뭐하는 사람인지 아시는 분 댓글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저분 뭐 하시는 분일까요? 왜 앞만 보고 사냐? 어? 왜 앞만 보고 사요? 오케이, 검은색 셔츠. 오케이, 김종국 패션 가자. 김종국 패션 나이스하게 멋있게 가겠습니다. 자, 뭐 있나? 아까 차 한 대 요 정도 구했으니까 여포하러 갈까? 자, 아까 차가 어디 있었지? 저쪽에 있었나? 차가 이쪽에쯤에 있었는데 아까. 자, 일시정지. 여기 사람들이 없어 여기. 요 정도면은 충분한 파밍. 아, 이 홀로그램 하나만 줍고 가자. 마 숨지 말고 나온나 개떼끼야. 마 숨지 말고 나온나. 나온나 숨지 말고 나온나 숨지 말고. 나 홀로그램 죽기 전에 나온나. 네가 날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지금뿐이다 이 새끼마. 나 홀로그램 죽기 전에 나온나 이 새끼마. 오케이, 가방 thank you. 홀로그램. 아, 뭐 이렇게 홀로그램이 안 나와. 인생 홀로그램인데 진짜. 아씨 또. 마 나온나 나온나 나온나. 새끼. 아, 나온나. 아, 개쫄았노 새끼마. 니네 홀로그램만 죽고 니 오늘 제삿날이다 이 새끼마. 니 오늘 제삿날이다 이 새끼마. 가자. 아, 홀로그램이 없다. 아씨. 아, 또 허리 아파오네. 잠깐만. 일단 일시정지하고. 누가 나 쐈어. 여러분, 누가 나 쐈어요. 나온나? 가온나 홀로그램. 아, 홀로그램이 없어. 저 있다, 저. 저 있다, 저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에 구급상자 하나만 먹고 가겠습니다. 자, 구급상자. 오케이, 여기 있는, 어? 저거 설마, 이건 설마, 아, 앵글 손잡. 아, 뭐 배율이 없어. 아, 배율 하나는 갖고 가야 되는데. 아, 미쳤다. 배율이 없다. 아, 이거 욕심인데. 나온나, 네가 나 죽일 수 있는 게 지금뿐이다. 홀로그램 없을 때다. 나온나. 와, 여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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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있다 형님들. 오케이. 와, 10여포다 진짜. 와, 지렸죠? 자, 이제 차 타고 떠나보겠습니다. 포친킨으로 갈게요. 여포하러. 차 타고. 여러분, 차로 여기까지 올라갈 수가 있을까요? 차로 여기까지 올라갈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올라갈 수 있어! 그렇대! 오, 무서워, 무서워. 자, 포친킨 가겠습니다. 차 구했습니다. 포친킨 가서 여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라면 멀었으니까 여러분 제 영상 보고 계시지 말고 차가 빠져가지고 걸어서 가겠습니다. 차가 빠져서 걸어서 갈게요. 다온나 가온나. 아, 허리 아파라. 우와, 때문에 허리가 겁나 아프네. 소데스카. 아, 차가 있어야 되는데. 여포한다. 다 나온나 새끼들아. 개또야츠? 아, 홀로그램이 없어. 어, 있네? 야, 그럼 이걸 안 쓰지. 이게 더 좋잖아. 여포하러 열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망했어요. 배틀그라운드 렉 걸려가지고 다시 껐다 켰어요. 아, 진짜 여포였는데. 아, 제발 살아있어라. 살아만 있어라. 제발 살아만 있어라. 제발 부탁할게. 아, 렉 걸려가지고, 아, 짜증납니다 지금. 아, 15kill이나 했었는데. 아, 렉이 이렇게 걸리냐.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렉 걸리는데 그냥 존버나 할게요. 이렇게 렉 걸리는데 어떻게 여포를 합니까? 존버하는 게 답이다. 여러분 그냥 존버할게요. 이거 렉이 너무 심해 지금. 극혐이다 극혐. 아우 극혐. 가자. 아, 극혐이야. 렉 너무 심해졌어. 저기 있다. 저기 한 명 발견. 저기 한 명 발견했어요. 아, 잠깐. 아. 아까 한번 나갔다 와가지고 전화 와가지고. 아. 야, 이 새끼 저기. 야, 들어온나 이 새끼야. 아, 렉 걸려. 극혐이다 진짜. 뭐야, 쟤 멈춘 거야? 저 빨간 차 멈췄네? 뒤졌다 너. 와, 극혐. 아. 쟤 잘하는 놈이야. 렉이 15지게 걸려요 지금. 아까 전에 렉 걸려가지고가 아니라 실수 한번 나갔다 왔는데 뭐 없어. 저 앞에 쏘는 거 맞긴 한데. 에이. 렉 존나 걸려 진짜.